운전 잘하는 양반이 이렇게 잘 가는데 왜 저렇게 꺾을 때는 그럴까 안 가? 꺾는 것도 잘하는데 본인이 무서워서 결국 못한 거니까 얘기를 해줘야지.
음,
그런 것도 있으면 꼭 갚고 지금 삐뚤어졌잖아.
음, 어,
자, 왼쪽으로 꺾을 겁니다. 속도 줄이시고 저쪽 검은 차 있는 쪽으로 크게 돌면 돼. 느낌대로 돌려. 전체적으로 보고 느낌대로 거기까지 좀 더 돌리고 여기까지잖아. 여기까지 안 닿아요.
음, 음, 가, 가, 가,
안 닿아. 가. 괜찮으니까 풀어주면서
어,
겁내지 말고 덜 돌리지도 말고 느낌대로만 돌려. 아, 그 느낌이다. 그러면 거기까지만 돌리면 돼.
음,
안 그러면 운전이 안 돼요. 본인이 무서워하면.
음,
자, 우측으로 왼쪽으로 한번 더 돌릴게요.
왼쪽, 네,
가다가 왼쪽으로 돌릴게요. 아, 지금 말고 돌려. 느낌대로 돌려. 거기까지잖아요. 근데 사에서 더 돌리면 돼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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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까지만 됐어. 그대로 가요. 엑셀 밟고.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좀 돌려보라니까. 지금 안 돌리고 있잖아 본인이.
음, 음,
내가 보기에는 안 돌리고 있는 거야. 겁내지 말고 돌리라니까. 삐뚤어졌잖아. 왼쪽으로 자꾸 쏠리잖아 차가.
음,
왜 한쪽으로만 몰아서 가려고 그러는 거야. 전체적으로 다 봐야 되고.
음,
가요. 또 쏠리잖아. 왼쪽으로 갔잖아. 길 가운데로 가라니까.
음,
자, 왼쪽으로 또 돌릴 겁니다. 느낌대로 돌려야 돼요. 근데 내가 뭐라 했죠? 무작정 돌리는 게 아니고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그게 크게 돌아야 된다고.
음, 네,
이럴 때는 이렇게 살짝 틀어갖고 속도 좀 줄이고 가. 우측으로 들어오는 거잖아 차가.
음,
자, 돌려봐요. 전체 오른쪽 보고 돌려봐!
음.
늦었잖아. 아, 왜 안 돌려요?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아니, 돌리라 할 때 돌려보라고. 그러니까 내가 말해줄게.
어,
엑셀 안 가잖아. 엑셀 살짝 됐어요.
알겠어요.
됐어. 감아요. 감아요. 겁내지 말고 가.
가,
가야 돼. 겁내지 말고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 풀어주고. 자, 저쪽 편의점 쪽으로 좌측으로 또 돌 겁니다.
네,
가요. 좌측 깜빡이 넣어주시고 그대로 가요. 이거는 이제 직진으로 못 가니까 가요. 그대로 가봐. 자, 속도 좀 줄이고 살짝 쓰지는 말고.
음, 음, 음,
자, 크게 돌아야 되니까. 자, 지금 돌려봐요. 느낌대로만. 그 정도지.
음,
그대로 가봐. 틀지 말고 딱 맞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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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틀었잖아. 본인은 더 틀라고 그러는 거고. 내가 그래서 잡고 있었잖아. 계속 돌리고 있으려고 그랬잖아 지금.
음,
본인 느낌이 맞는데 왜 자꾸 더 돌리려고 애를 써.
네,
할 줄 아는데 나도 스트레스 받고 본인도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좋아요. 그러면 아까 전에 갔던 그 자리에서 그대로 갈게.
음,
그래서 느낌대로만 돌려봐요.
음,
할 줄 알면서 왜 일부러 안 해.
내가 이렇게 짜증을 내는 것 같지만 안타까워서 그래. 안타까워.
네.
제가 우측으로 돌 거예요. 깜빡이 넣고 속도 줄이면서. 자, 느낌대로 돌려요. 왼쪽부터 보면서 느낌 나면 잡아. 돌려 돌려. 뭐하고 있어. 느낌대로. 됐어요?
네.
풀어주고. 아, 풀어주게 늦으니까 지금 그래.
어,
내가 보기에는 더 돌렸어 지금.
음,
가. 솔직히 말해봐요. 더 돌렸죠?
네.
왼쪽이야. 아니 겁내지 말고 그냥 돌리라니까. 왜 자꾸 그래요? 다 할 거가 다 범위 내에 있는 거예요.
네.
이거 내가 1000명도 넘게 가르쳐봐서 알아. 자, 자연스럽게 돌려.
네.
이때는 왼쪽 봐야죠. 앞에 보고 잘 들어왔는지 봐주고 있는 거 다 보고 그래야 되는 거야.
네. 네.
가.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주고 복원. 네. 이대로 직진할 겁니다.
저,
아니 왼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그대로 가다가 왼쪽 봐주면서 차 없으면 오른쪽으로 돌려요. 지금 없으면 돌려. 자연스럽게. 응. 어이, 조심해야지.
어,
서야지. 설 생각해야지.
응.
됐어요. 풀어주고 느낌대로 알아요. 느낌 몰라요. 알아요. 느낌 솔직히 말해봐요.
알아요, 알아요.
자, 왼쪽 카톡으로 왼쪽으로 돌릴 거예요. 카톡 써져 있잖아 저기.
네.
깜빡이 넣고 큰 길이니까 자연스럽게 돌려봐요. 오른쪽부터 보면서. 자, 돌려봐요.
음,
속도 줄이면서 필요하면 돌려봐. 느낌대로. 맞잖아. 그대로 가.
음.
바로 오른쪽으로 꺾을 거야. 가다가 오른쪽으로 꺾을 거예요.
오른쪽으로. 오,
풀어주고 그대로 가다가 이제 기다려봐요. 돌려. 느낌대로 돌려봐. 그냥 그 정도예요?
네.
좀만 더 돌려. 오토바이 닿게나 이렇게 살짝 피해주는 거야.
어, 네.
이렇게 갈 거가. 그러니까 따라가면은 맞는 건데 좀 벗어날 것 같으면은 가는 방향으로 살짝만 더 꺾어주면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것만 이해해요.
네.
다 한 거야.
네.
그대로 가. 왜 안 간대?
저기는 뭐지?